안녕하세요, 햄릿입니다. 오늘은 DC코믹스 드라마 스웜프씽 시즌1의 스토리텔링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늪지괴물 스웜프싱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드라마 스웜프씽 지금 시작합니다. 어둠이 지배한 늪지대를 찾은 에디 일행. 그들은 늪지대 이곳저곳에 어떤 상자를 놓고 와야만 했죠.
Hey, hey, stop. Think we're here, boys.
배의 시동이 꺼지게 되고
Won't start.
무언가에 의해 공격당하게 된 에디의 보트. 그것은 바로 살아 움직이는 늪지대의 넝쿨들이었죠. 과연 에디는 늪지대의 공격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원인 모를 전염병을 조사하기 위해 루이지애나주 마레를 찾은 에비아 케인과 할란. 마레가 고향이었던 에비아 케인은 지난날의 과거를 회상하게 됩니다.
Shauna! Shauna!
그리 좋은 기억은 아니었지만 마레에 있는 동안은 그 기억이 에비아 케인을 괴롭힐 게 뻔했지요.
So still just the three infected?
Fourth came in this morning.
And today's patient?
A clerk, the Sunderland One Stop on Guidry.
Spreading.
질병통제국 CDC의 유능한 인재였던 에비아 케인은 감염 확산에 대한 경고를 하게 되고
Caregivers do not get sick on my watch, okay?
마레에 퍼진 전염병의 첫 감염자는 수지라는 소녀였습니다. 그녀는 바로 얼마 전 실종된 에디의 딸이었고 그 후부터 식물을 토해내기 시작했죠.
Susie! Susie!
병원에서도 식물을 토해낸 수지가 어떤 경로로 감염되었는지 파악하기 위해 애비 아케인은 수지가 살고 있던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동행하게 된 경찰은 바로 애비 아케인을 짝사랑했던 매튜 케이블이었죠.
Jesus Christ, Abby, didn't think we'd ever see you again.
수지의 집문이 열려져 있었습니다. 적막이 흐르는 집안에선 수지의 흔적이 남아있었죠. 바로 그때 2층에서 어떤 소리가 들리게 되는데 문이 열리자 수상한 남자가 톱으로 무언가를 자르고 있고
Hey!
What? Hold up! Fucking I'm collecting a sample! I'm collecting a sample! You're focusing on the wrong thing here.
생물학자 알렉 홀랜드가 가리킨 곳엔 얼마 전 실종된 수지의 아버지 에디가 기이한 모습으로 사망해 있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나무를 통째로 토해낸 듯한 모습이었죠. 알렉 홀랜드는 에이버리 썬더랜드의 부름으로 마레에 오게 되었고 늪지대를 조사하던 그는 물속에서 이상한 물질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뒤로 그는 에이버리에게 갑작스럽게 해고되었으며 마레에 퍼진 전염병과 늪지대에서 발견된 물질이 직접적인 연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했죠.
Is a sample from one of the most active sites. This clear shit on top, that's just swamp water, right?
그는 늪지대에 퍼진 수상한 물질을 이용해 작은 실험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질이 이끼에 닿자 빠르게 자라나기 시작하는데 늪지대에 퍼져 있는 물질은 바로 엄청난 농도를 가진 촉진제였죠. 이제 의문은 누가 촉진제를 늪지대에 배출했으며 그 의도는 무엇이냐였습니다. 그날 밤 수지의 아버지 에디의 시신을 부검 중인 애비아 케인. 그녀는 알렉 홀랜드와 함께 사체에서 나온 식물 샘플과 촉진제를 대조해보기로 했죠. 둘 사이엔 묘하고 어색한 기류가 흐르게 되는데
Plant sample straight from the source. Knock yourself out.
촉진제를 샘플에 주입한 알렉 홀랜드. 바로 그때 에디의 시신이 스스로 일어나게 되고 에디가 움직이고 있다기보단 식물이 그를 움직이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가연성 물질로 에디의 사체를 불태우려는 알렉 홀랜드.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현상으로 인해 애비 아케인과 알렉 홀랜드는 패닉에 빠지게 됩니다.
It's a piece of glass.
시간이 지나 애비 아케인과 알렉 홀랜드는 에디가 실종 당시에 탔었던 보트를 찾아내게 되고
What the hell?
Found something.
그들은 보트 안에서 노트북 한 대와 검정색 상자를 발견하게 되죠. 그 안에는 바로 늪지대에 방출되고 있었던 촉진제 원액 또한 들어있었습니다.
It's almost worth coming back just for him.
늪지대에서 발견된 원액은 물속 이곳저곳에 배치되어져 있었던 것.
So someone's dumping it here?
알렉 홀랜드는 노트북 안에 기록된 GPS 기록을 쫓아 또 다른 촉진제들을 찾아내기 위해 늪지대로 향하게 됩니다. 촉진제를 꺼내려는 순간 누군가 알렉 홀랜드를 발견하게 되고
Can I help you?
누군가가 알렉 홀랜드를 총으로 쏘고 마는데 멀지 않은 곳에서 폭발음을 듣게 된 애비 아케인. 알렉 홀랜드는 총상과 폭발로 인해 엄청난 부상을 입게 되었죠.
Alec! Alec!
늪지대가 알렉 홀랜드를 흡수하기 시작하는데 긴장감이 흐르고 알렉 홀랜드가 늪지대에서 흡수되자 갑자기 정체불명의 괴물이 애비 아케인 앞에 나타나게 됩니다.
알렉 홀랜드의 실종 사건을 수사하기 위해 늪지대를 찾게 된 루실리아 보안관.
Maybe a spark from the engine ignited the fuel tank?
Wait, you think this was an accident?
그녀는 바로 매튜 케이블의 어머니였고 매튜는 무언가 숨기는 듯했죠. 과연 늪지대에 나타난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며 알렉 홀랜드를 죽인 범인은 누구일까요? 에이버리 썬더랜드의 저택. 에이버리는 사라진 아내를 찾아 죽은 딸의 방으로 향하게 되죠.
When Shauna was a little girl, sometimes I would lay down next to her just to listen to her breathe.
과거에 붙잡혀 있는 에이버리의 아내 마리아. 같은 시각 에비아 케인은 절친 리즈 트레마인의 집에서 잠을 청하고 있었죠. 악몽에서 깨어난 에비아 케인. 그녀는 어젯밤 사라진 알렉 홀랜드의 실종 사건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So I just sleep.
Do you think Alec's boat blowing up was an accident?
I don't like the timing.
The man who hired Alec could give me access.
Are you seriously talking about going to Avery?
알렉 홀랜드를 고용했었던 에이버리 썬더랜드의 집으로 향하게 된 에비아 케인. 그녀는 자신 때문에 썬더랜드 부부의 딸 쇼나가 죽었다는 것에 엄청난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갔죠.
A house without children never loses the echoes, you know? Sit down for a minute, Abby, please.
쇼나의 아버지 에이버리 썬더랜드와 대화를 나누게 된 에비아 케인.
An apology. You bore the full brunt of her hostility, and I do not blame you.
마리아의 삿대질 속에서 에비아 케인을 보호해주지 못했던 에이버리.
Is Maria all right?
Why don't you tell me what I can do for the CDC, Abby?
에비는 저택을 찾은 이유를 말하게 되고
You had an employee, Alec Holland.
That lab is full of what my lawyers call proprietary information.
I could get a court order.
에이버리는 알렉 홀랜드의 연구실 조사를 어떤 이유에선가 거절하게 됐는데 잠시 후 생물학자 우드로 박사가 에이버리의 집을 찾게 됩니다.
And it's in transplant shock. Get a pan of water and sugar. You got that? Yes, sir. Go. Dr. Jason Woodrue.
So what the fuck?
당황하는 우드로.
I beg your pardon?
사실 에이버리는 늪지대 개발에 엄청난 투자를 했었죠.
You told me your accelerant would make things grow faster.
바로 늪지대 촉진제는 우드로의 작품이었던 것.
No, you're gonna fix it.
한편 늪지대의 부름을 받게 된 수지. 수지는 병원을 탈출하게 되는데
Oh my God.
수지는 늪지대가 자신을 부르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그녀는 경찰 보트에 몰래 탑승하게 되죠. 바로 그때 늪지대를 조사하던 경찰관은 수상한 보트를 포착하게 됩니다.
Hey, Robbie, is that you?
그들은 늪지대에서 검정 상자를 수거하고 있었죠.
What's in the box?
바로 그때 경찰을 공격하는 남자. 늪지 괴물이 깨어나고 수지를 찾기 위해 늪지대로 향하는 에비 아케인과 매튜 케이블. 수지는 경찰을 죽인 남자를 피해 보트를 빠져나오게 되는데 늪지대 깊숙한 곳으로 도망치던 수지는 부식된 집을 발견하게 되고 움직임을 느낀 남자 또한 수지를 쫓기 시작했죠. 바로 그때!
Susie!
수지를 위험 속에서 구출해낸 늪지괴물.
Susie?
Abby!
에비아케이는 수지와 함께 늪지대를 빠져나오게 됩니다. 과연 수지를 보호해준 늪지괴물의 정체는 무엇이며 그가 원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He said his name was Alec.